아, 박준 선수 들어가죠, 들어가죠.
오!
찔렀어요.
와, 여기서 보면 진짜 제동이 아예 되질 않고.
야, 여기서도 지금 사실 제가 봤을 때 저렇게 순위를 올릴 수
자, 박준성, 다시. 야, 2위 자리 포기하고 인사이드 코너 쪽으로 들어. 저같이 레이싱에 좀 무식한 사람들은 그런 거 물어봐요. 그럼 에어컨 들어있냐? 지금 약간 준희 선수 비웃은 것 같은데. <laughs> 진행을 맡은 정용검입니다.
사실 제가 선수 시절에는 진짜 찜질방에서 훈련 많이 했거든요. 두 선수 같은 집안 싸움이 일어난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해설을 맡은 거봄입니다.
저는 좀 차가 뭐 부셔져도 네, 전 상관없다는 마인드라서 실수 좀만 해봐라 들어간다.
하지만
좀 이런 느낌.
와, 팀원인데도?
아, 그렇죠.
여기서 나 이런 사람이야. 이게 좀 세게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.
이렇게 재밌는 경기 하는 선수.
아, 박준 선수 들어가죠, 들어가죠. 찔렀어요.
사실 뭐 거슬리죠. 거슬리긴 거슬리는데
여러분, 리허설 4번 했거든요.
<laughs> 국뽕이 차오른다.
그러면서 포디움에 올라서는
오, 이제부터 사고가 나기 시작하네요.
독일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
사우나를 좋아해서 자주 가는 편인데 <laughs> 아 진짜로.
최적화됐네, 레이싱에.